펫시뮬레이터가 업데이트 되었습니다. 유튜브 여러분 안녕하세요. 따끈따끈하게 새학기 맞이 펫시뮬레이터 업데이트가 진행돼서 간단하게 바로 알려드릴게요. 그럼 바로 가볼까요? 1. 본인을 강하게 키워줄 mastery가 추가되었습니다. 새로운 기술을 업그레이드하고 연구 특전을 15개가량을 얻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포레스트 있었던 기술이 더욱 증가되었으니 바로 업그레이드하여 변신하는 게 좋겠죠? 2. 시간마다 얻을 수 있는 선물 메뉴가 추가되었습니다. 게임 플레이 시간마다 엄청난 양의 코인과 다이아몬드, boost huge pet까지 얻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야, huge pet까지 준다니 놓칠 수 없겠죠? 선물 메뉴는 12시간마다 새로 고침된다고 하네요. 3. 은행 이력이 추가되었습니다. 은행을 친구로 추가해줘도 너무 불안했죠. 이제 누가 다이아몬드와 펫을 가져갔는지 알 수 있습니다. 더욱이 은행 메뉴도 편하게 바뀌었고 은행 시스템도 지연 감소가 줄어들었다니까 빠른 이용이 가능하겠네요. 너무 좋다. 4. Exclusive egg가 추가되었습니다. 가고일 아직 다 뽑지도 못했는데 벌써 새로운 로벅스 pet이 나왔네요. 이번 고양이 huge pet 너무 귀엽던데 이거 안 뽑으면 후회하겠죠. 5. 새로운 등급 추가되었습니다. Pet collection tier 6단계가 나오고 새로운 등급이 더 추가되었다고 합니다. 이번에 새로운 고수를 도전할 수 있겠네요. 6. 스팀펑크 hoverboard와 고양이 hoverboard가 추가되었습니다. 스팀펑크 hoverboard는 레벨 99 컬렉션 mastery에 도달하면 잠금 해제 가능하다고 하네요. 고양이 hoverboard도 너무 귀여워요. 그 외 변경사항은 다음과 같습니다. 펫시뮬레이터 아쉽게도 새로운 맵이 추가되지 않았지만 이번에 나온 mastery와 선물은 눈여겨볼만 하네요. 유튜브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럼 바이!